안녕하세요. 밀리터리 카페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소식이 속속 들리는 요즘, 세계 각국은 어떤 백신을 맞고 있을까요? 먼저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접종한 나라, 이스라엘입니다. 미국의 화이자 백신을 맞았는데요. 작년 십이월부터 접종을 시작했죠. 삼월에 이미 이스라엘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접종을 완료했고 집단 면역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미군은 모더나 백신을 접종하고 있죠. 지난달부터는 존슨앤존슨사의 얀센 백신을 투입했는데요. 모더나 백신은 두 번 맞아야 하는 반면 얀센 백신은 한 번만 맞아도 돼서 접종 속도가 더 빨라졌습니다. 주한미군의 오십 퍼센트가 백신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영국으로 가볼까요? 영국군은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초부터 시작한 백신 접종은 벌써 사십칠 퍼센트가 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필리핀인데요. 지난 삼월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중국의 시노백사 백신을 수입해 군인들에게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자체 개발한 백신을 접종하는 나라도 있죠. 바로 중국과 러시아인데요. 러시아는 스푸트니크 백신, 중국은 칸시노 바이오로직스 백신입니다. 일본은 화이자 백신을 선택했지만 아직까지 접종률은 굉장히 저조하다고 하네요. 우리나라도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부터 삼십 세 이상 장병을 대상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시작했는데요. 접종 시작 후 일, 이 주 이내 접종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죠. 현재까지 접종에 동의한 인원은 십만 오천 명, 전체 인원의 팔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근육통, 발열 같은 경증 반응의 빠른 회복을 위해 접종 후 다음 날까지 전투 휴무도 부여합니다. 백신 접종으로 코로나십구를 완전히 극복하는 날이 어서 왔으면 좋겠습니다. 밀리터리 카페였습니다. 안녕히 가세요.